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논문은 싱컨 로어와 준 마오 등 중국 국방과학기술대학교 연구진이 집필한 DTVIRM-Swarm입니다. 정식 제목은 앵커 프리 군집 협력 측위를 위한 분산형 및 밀결합 시각관성 UWB 자기 시스템입니다. 이 연구는 외부 인프라 없이도 드론 군집이 스스로 정밀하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혁신적인 분산형 협력 측위 기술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프라가 전혀 없는 미지의 환경, Infrastructure-less Environment에서도 완벽한 자율성을 보장하는 DTVIRM-Swarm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이 기술은 외부 고정 장치인 앵커 없이도 작동하는 분산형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합니다. 시각 비주얼, 관성, inertial, 초광대역 UWB, 그리고 자기장, magnetic이라는 이종 센서들을 긴밀하게 결합, tight fusion하여 기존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생존력과 정밀도를 갖춘 차세대 지능형 군집 비행 솔루션입니다. GNSS 거부 환경의 딜레마. 터널, 지하, 실내와 같은 GNSS 거부 환경은 드론에게 가혹한 조건입니다. 기존의 시각관성 odometry, VIO는 조도 변화나 텍스처가 부족한 벽면을 만나면 특징점 추적에 실패하여 위치가 표류, drift하게 됩니다. 또한 중앙 서버에 의존하는 UWB 시스템은 통신 병목 현상을 유발하고 서버가 공격받거나 고장날 경우 군집 전체가 마비되는 단일 실패 지점, Single Point of Failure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취약성을 극복하고 군집의 강인함, robustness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중 센서 퓨전 및 분산 처리 제안하는 DTVIRM Swarm의 아키텍처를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드론은 카메라, IMU, 자기장, UWB 센서를 탑재한 독립적인 edge computing 노드로 기능합니다. 핵심은 3D 구조 복원 없이 자세를 추정하는 Pose Only Visual Model과 이웃 드론과의 거리, range 정보만을 공유하는 분산형 sliding window EKF입니다. 각 드론은 자신의 상태 변수와 공분산을 전파, propagation하고 획득한 데이터를 융합하여 전체 군집의 상대적 위치를 실시간으로 보정합니다. MDS MAP 기반 초고속 초기화. 첫 번째 기술적 혁신은 초기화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기존의 GTSAM 등 최적화 기반 SLAM 초기화는 반복 연산으로 인해 수렴 속도가 느리고 국소 최적해에 빠질 위험이 큽니다. 본 연구에서는 대수적 algebraic 해법인 다차원 척도법 MDS MAP를 도입하여 드론 간 거리 행렬과 이동 변위를 이용해 절대 좌표계를 즉각적으로 생성합니다. 이를 통해 초기화 시간을 152.6m초에서 25.8m초로 80% 단축하고 초기 위치 추정 오차를 44% 개선하여 신속한 전술적 전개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연산 효율성을 극대화한 pose only 시각 모델입니다. 전통적인 VIO는 환경의 3D 랜드마크 위치를 상태 변수에 포함하여 추정하므로 연산 비용이 크고 깊이, depth, 추정 오차가 위치 오차로 전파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DTVIRM은 3D 구조 복원 과정을 과감히 생략하고 epipolar 기하학, epipolar geometry에 기반해 카메라의 자세, 포즈 변화만을 추정합니다. 이를 통해 상태 벡터의 크기를 줄여 리소스를 절약하고 장시간 비행 시 누적되는 드리프트를 근본적으로 억제합니다.
적응형 필터링 및 자기장 융합. 세 번째는 환경 적응형 센서 융합입니다. 협소한 공간에서 UWB 신호는 반사되어 비가시선, NLOS 오차를 유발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카이제곱 검정, Chi-squared test 기반의 이상치 탐지 기법을 적용, 신뢰도가 낮은 측정값의 가중치를 실시간으로 낮춥니다. 또한 앵커가 없는 환경에서는 드론의 yaw 축 회전이 관측 불가능, unobservable 하여 발산하기 쉬운데 지구 자기장 센서를 융합하여 절대 방위각, heading을 지속적으로 보정함으로써 전역적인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본 시스템은 모든 센서 데이터를 느슨하게 결합하지 않고 단일 상태 벡터 내에서 긴밀하게 융합하는 tightly coupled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Sliding window EKF를 통해 과거의 keyframe 정보를 유지하며 비선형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특히 분산 네트워크에서 정보가 순환하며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 과신 overconfidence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공분산 교집합 Covariance Intersection CI 알고리즘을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이웃 드론의 위치 불확실성까지 고려한 보수적이고 안전한 위치 추정이 가능합니다. AirSim 기반 고정밀 테스트 검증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고정밀 물리 엔진인 AirSim 시뮬레이터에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복잡한 지형과 동적인 장애물이 존재하는 환경을 구현하고 6대의 드론으로 구성된 군집이 원형 및 교차 궤적을 비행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비교 분석을 위해 단일 VIO인 VINS Mono, OpenVINS와 딥러닝 기반 SuperVINS, 그리고 중앙 집중식 협력 알고리즘인 COVINS-G, COOVIR 등 최신 SOTA, State of the Art 알고리즘들을 대조군으로 선정하여 성능을 면밀히 평가했습니다. SOTA 대비 압도적 정확도 성능 평가 결과 DTVIRM은 평균 RMSE, 제곱근 평균 제곱 오차 5.74m를 기록하며 경쟁 기술들을 압도했습니다. 이는 OpenVINS 9.53m 대비 40.8%, VINS Mono 9.30m 대비 38.3% 향상된 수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딥러닝을 적용한 최신 SuperVINS 8.16m나 중앙 집중식인 COVINS G 7.86m보다도 우수한 성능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분산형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알고리즘의 최적화를 통해 중앙 집중식 이상의 위치 추정 정확도와 일관성을 달성했음을 증명합니다. 시각정보 완전 상실 극한의 상황을 가정한 첫 번째 테스트는 비행 중 10초간 카메라 시각정보가 완전히 차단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시각 의존도가 높은 COVINS는 시스템 오류로 실패했고 COOVIR는 오차가 19.47m까지 치솟으며 제어를 상실했습니다. 반면 DTVIRM은 시각정보가 사라지자 즉시 UWB 거리 측정값과 자기장, IMU 데이터를 기반으로 상태 추정 모드를 전환하여 오차를 6.91m로 방어하며 안정적인 대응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센서 융합의 상호 보완적 강인함을 보여주는 결정적 결과입니다. 두 번째 극한 테스트는 UWB 통신 패킷 손실과 3에서 5m의 편향, bias이 발생하는 NLOS 노이즈 환경입니다. 실험 결과 제안된 카이제곱 탐지 알고리즘은 전체 이상치의 93%를 정확히 식별하여 제거했습니다. 그 결과 타 협력 알고리즘 COOVIR의 오차가 11.39m에 달할 때 DTVIRM은 6.47m의 오차를 유지하며 약 2배 높은 정확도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통신이 불안정하고 장애물이 많은 전장이나 재난 현장에서도 시스템이 멈추지 않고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시뮬레이션을 넘어 실제 하드웨어에서의 검증도 수행되었습니다. Rockchip RK3588 엣지보드와 자체 제작 드론 프레임을 활용해 야외 환경에서 3대의 드론으로 편대 비행을 실시했습니다. RTK GNSS를 통한 ground truth와 비교한 결과 시뮬레이션보다 더욱 정밀한 평균 오차 1.86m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VINS Mono 4.11m 대비 2배 이상의 정밀도이며 저가형 센서와 경량화된 연산장치만으로도 고성능 정밀 측위가 가능함을 실증적으로 입증한 쾌거입니다. 저전력 고효율 설계 DTVIRM은 성능뿐 아니라 효율성 면에서도 탁월합니다. 3D 매핑을 제거한 pose only 이론 덕분에 RK3588 기준 CPU 점유율은 30% 이하, 메모리 사용량은 10% 이하로 유지됩니다. 또한 통신 구조가 이웃 드론 간의 로컬 통신으로 한정되므로 드론의 수가 늘어나도 통신 트래픽과 연산 부하는 선형적, linear로만 증가합니다. 이는 이론상 100대 이상의 대규모 swarm swarm 운용이 가능함을 의미하며 대형 군집작전 수행에 최적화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미지의 영역을 개척하는 기술, 이 기술의 응용 범위는 무궁무진합니다. GPS 신호가 도달하지 않는 지하 동굴의 탐색 및 구조, Search ampersand Rescue, 작전, 적의 jamming, 공격이 빈번한 전장 상황에서의 은밀한 정찰 감시, 그리고 고가의 인프라 설치 비용이 부담되는 대형 물류창고의 자율재고 관리 시스템 등에 즉시 투입 가능합니다. DTVIRM Swarm은 인프라 구축의 제약 없이 어디서든 즉각적으로 전개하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자율비행의 새로운 표준. 결론적으로 DTVIRM Swarm은 인프라와 중앙 서버의 제약에서 완전히 벗어난 Anchor Free 분산 시스템입니다. MDS MAP를 통한 초고속 초기화, pose only 모델의 효율성, 그리고 사중 센서 융합의 강인함을 바탕으로 SOTA 대비 40% 이상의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저비용 센서 조합으로 고신뢰성 자율비행을 구현한 이 기술은 향후 드론 군집 서비스의 상용화를 앞당기고 관련 산업의 기술적 표준을 제시하는 핵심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